언제 일요일 날 한다고?
내일부터 한대야.
나 이런 데 절, 절 있는지 몰랐네.
내일?
아닌가?
오늘이 목요일인가?
응.
토요일부터 되는 것 같은데?
토요일부터야? 너무 늦는데? 토요일부터.
일리가 일리.
저쪽으로 가야 돼. 일로 가는 길이
여기 항아리 많네.
어? 어, 일로는 못 들어가게 하잖아.
네, 저쪽으로
저쪽으로 가야 돼, 저쪽으로.
어?
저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. 저.
아까 뭐 저기.
그만둔다고 하잖아. 내가 많이 내끼 하는 거지 뭐 싫은 것도 해요?
하더라고.
아니, 우리 작은 며느리 친정 엄마 나도 집에 살려면 뭐 하는 거를 음식하고 하는 거
있어도 저기.
작년에는 여기 안 와봤는데
응, 안 와서 이런데.
향기도 좋고.
아니, 여기가 엄청 넓은 게 절로 내려오는 데도 있나.
음, 작년엔 여긴 안 와봤어. 하,
거기는 내려오는 데인가 봐, 엄마. 절로 내려오는데? 올해는 등산을 많이 안 갔어.
누나?
응.
다녀야지 왜 안 다녀?
일요일 날 밖에 더 가? 가면?
여기도 뭐 있다. 불당이네.
저 부처님 있다고.
어, 여기도 나중에 절 찍었네.
미력 부처님이요?
전부 다 서서 빨리 와.
아니, 국민연금 나오고 노령연금 나오고 했지.
혹시
뭐 국민연금은 저는 있잖아. 아들하고 같이 살잖아.
음, 사위도 출지지 뭐 거가 사는 게.
여기 앉으면 편하냐?
일, 이 미리가 일, 이. 왜 신발이 여기 있냐? 응? 신발. 내 거.
왜? 저기 아빠? 저기 물어봐.
<laughs> 충전 좀 하지 아까 집에서.
아니, 배터리 충전시킨 거 있어. 근데 있는 줄 알고 안 써서 있는 줄 알았더니 달았나 봐.
음.
어? 켜지는데?
짝짝이는데 이렇게 의미가 뭐.
올려.
나 없어.
잘 나온다. 아버지 이렇게 봐. 부이, <laughs> 부이.
이 년 여기 써 있는 게 돼.
음.
어.
아유, 손이 없어.
이게 여기 여기 있는 거지.
됐어.
이제 내려가. 예.
내려가는 길이 있어?
그래요, 저쪽으로. 위에도 엄청나게 많다, 야.
아, 이게 올라가는 길 아니야? 이렇게?
아니요, 내려가는 길도 있어요.
아이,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된다니까. 올라가려고.
나 저기는 안 가봤어, 작년에.
내려가요.
엎드려 뻗쳐.
그 대문 올라가 딱 쏘댕이는 사람이 있네.
야. 엎드려 뻗쳐.
뭐야?
이거 활대예요, 활대. 안 돼요.
그래서
뭐 한다고? 딸?
딸이라도 자식 하나만, 딸이든 아들이든 하나만이라도 낳게 해달라고.
아.
부처님 보고 그래, 뒤에 부처님 보고.
부처님 절에 가면은
빨리.
에이, 진짜야. 뭐가 또 뭐, 약도 없는데 뭐가 문자 오는 소리가 나는.
핸드폰이 막 흔들리는데.
저긴가 봐.
저 고라니 소리 아니여.
아, 나는 나는 웬 기, 그거 뭐야?
어?
기운가 뭐 그게 깨 깨 하는 줄 알았네.